쎄노텍 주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. 쎄노텍의 경우에는 99년에 설립됐고 최근에 이제 2000년도쯤에 상장을 한 오래된 회사 중에 하나인데, 우리나라 최초로 이제 세라믹 비드 양산화에 성공을 하고 비드 전문 업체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. 국내에서는 이와 관련하여 다른 업체가 없기 때문에 거의 독과점을 할 수 있어서 좋은 사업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최근에 이제 코로나로 인하여 수주가 급격히 줄면서 점차 박스권 상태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데, 이런 박스권 상태에서 어느 정도 안정적이었을 때 오토머니는 매수 신호를 주었고 약 2,000원대에서 어느 정도 이제 계속해서 매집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. 그리고 오토머니의 경우에는 약 20-30%의 수익이 났을 때 거래량이 많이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급등이 나왔을 때 매도를 하여 수익을 많이 낼 수 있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.